우리가 오늘 가게 될 곳은 월남민의 어떤 치열했던 삶과 강른으로딱 음, 딱 했는데 착했어. <laughs> 혼자 갑자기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또 가는데 갈아보 교수님도 이거. 가업을 이어받을 수 있겠네요. 그럼 미쳤다고 음, 그러니까. 국사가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트럭을 몰래 훔쳐 타는 거야 지금 맹금막 찍으셔도 <laughs> 될것 같아요. <laughs> 와 근데 진짜 진짜 이 뿜어온다. 날씨 좋아가지고. 깜자가 우리한테 이쁘게 나온다고 하시는 줄 알고 교수님 <laughs> 아 너네? 어, 그래. 이거... 어 지금 뒤돌지 마 은서나 뒤돌지 말라고 <laughs> 이뻐가지고 뒤돌지 말라고 아아아아아아아 아, 아, 아. <laughs> 뒤돌지 <laughs> 너무 하시네 아, 아니 아니 네, 서울역입니다 우리가 오늘 가게 될 곳은 월남민의 어떤 치열했던 삶과 또 대한민국에서의 어떤 정착기 뭐 이런 것들을 우리 할아버지의 역사 속 <laughs> 김재원의 뿌리를 찾아서, 어, 찾아서 제2 탑. 우리 할아버지부터 우리 아버지가 살았었던 곳들 여기가 이제 1945년 말에 우리 할아버지가 왔었던 곳 서울역 앞 여기 여기 옛날 서울역이잖아요 2005년 60년이 지났을 때 20살 김재원이 저기 아들어주셨 저기 서울 아니! 제가... <laughs> 대학 와가지고 이제 아... 여기서부터 출발한대라고 무슨 두려움로이 주고 여기 내가 와가지고 이 아... 도시로 아... 가라고 <laughs> 1945년에 여기 딱 도착하셨을 때는 여기 앞이 싹 노숙촌이었어요 <laughs> 음. 한번 찍어주세요 당시 서울로 몰려드는 인구가 엄청났겠지 제일 많이 여기에 노숙하셨던 분들은 월남인들 음. 두 번째 해외 나갔다가 해방 이후 들어오신 음. 그 다음에 마지막 가장 많은 인구. 강지징용 가셨던 분. 음... 강지징용 가셨던 분들이 다 돌아왔는데, 여기 서울에 뭐 집이 있나. 그러니까 여기 앞에 노숙촌을 촥 형성하고 있었고, 저희 할아버지도 여기에서 일주일 동안 노숙을 하셨고. 혼자서요? 아니지. 가족사 아, 그 이야기는 걸어가면서 해드릴게요. 아... 왜냐면 네, 재밌는 에피소드가 많거든요. 아, 네. 아, 예. 가실까요? 아, 깨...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잖아. 저희 할아버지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타고 올려다가, 여기서부터 참 가슴 아픈 저희 가족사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할아버지는 장돌뱅이 생활을 하시고 만주에서 물건 떼다가 또 팔고 이렇게 하시다가 1943년에 함경도 길주로 왜 제가 함경도의 길주를 강조 하느냐 오늘 함흥냉면으로 갈 거기 때문에 어. 거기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 하나가 이제 냉면이었기 때문에 음. 그걸 좋아하시는데 하여튼 거기서부터 이제 출발... 아 침이 튀었네요 잠깐만요 <laughs> 어. 거기서부터 쭉 출발해가지고 <laughs> 해방이 됐다 근데 여기에 인민위원회가 설치가 되면서 할아버지가 갖고 계시던 다 저축 그래. 주식 이런 거였어요 네. 그것이 다 휴지조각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게 제로 <laughs> 네, 빡쳐서, <laughs> 빡쳐서 이 동네는 살수 없다 네. 서울로 가겠다 오. 라고 하셔가지고 거기서 기차를 타고 서울역으로 내려오는데 38선이 막혀있잖아 네. 그래서 내려서 강을 건너려고 강을 건너로딱 했는데 잡혔어 <laughs> <laughs> 인민위원회에서 잡혔어 <laughs> 밧줄 묶여가지고 끌려갑니다 근데 그때도 못, 못 내려가게 했어요? 못 내려가지 고 음... 인민위원회에서는 노동력이잖아 못 내려가게 막지 잡혀갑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laughs> 큰아버지 둘째 큰아버지 고모 이렇게 있으셨거든요 버스에서 영화 네. 아니니? 나 할아버지가 혼자 <laughs> 탈출하신 거. 아, 진, 진짜요? 혼자 갑자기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떨어졌대, 할아버지가. <laughs> 아그 할머니가 그걸 보고 있었대. <laughs> 뭐야, 씨. <laughs> 그 나무 <남은 할아버지가>, 가족들. <laughs> 남은 가족분들 조사만 받고 풀려나셨어. 아. <laughs> 네. 근데 아마 조사만 받고 다 풀려나시는 거였는데, 할아버지는 이렇게 있다가, 어, 잠깐만, 이렇게 하고, 아. 그때 그걸 바라보고 있었던 할머니. 큰아버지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을 때, 어, 아빠. <웃음> <웃음> 싹, 이렇게 해서, 혼자 탈출을 하고, 다시 만났는데, 할아버지가 미안할 거 아니야. 미안할 거 아니야. 얼마나 미안해. 민망하기도 하고. 뭐. <laughs> <laughs> 그래서, 강을 건 할아버지가 수영을 잘하셨어. 어, 네. 그래서, 강을 건널 때, 할머니 없고, 어. 큰아버지 둘 없고, 아, 부모 다시 이게 해 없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 <laughs> 할머니가 그제서야, 그래. 이 정도면 됐다 <laughs> 이 정도? 하고 도착한 곳이 바로 여기 서울역 서울역인 겁니다 근데 뭔가 할아버님이 되게 교수님이랑 똑같아 <laughs> 아 뭔가 <laughs> 교수님도 그럴나 <laughs> 아, 혼자 살겠다고 예, 일단 인현시장을 가야 되거든요 인현시장이 여기서 자 여기가 이제 인현시장 우리가 여기를 지금 지하철 타고 왔다는 거에서부터가 어예 그래요? 왜냐면 할아버지는 여기 걸어서 얻고 왔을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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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쪽이 인연시장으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오, 네. 저희 할아버지가 처음으로 자리를 잡은 곳. 그 시절에도 시장이었어요? 그때도 시장이었습니다. 여기가 인연시장이었고, 인연시장에서 할머니가 만두국 장사를 하셨는데, 우아. 어, 우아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게 왜요? 망하셨어요. 아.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제 주로 먹었던 거는 어, 한국식 만두가 아니라 교자였기 때문에 <laughs> 한국 입맛에 맞지 않았다 아... 네. 여기가 인연시장, 여기입니다 음... 보통 이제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도 마찬가지고 보면 은 여기가 1층이 식당이야 네, 네. 2층이 집이야 어... 보통 그런 집들이 많아요 여기가 지금 1945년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피난민들 쫙 있고 여기에서 다 장사하는 사람도 돋대기 시장으로 이렇게 쫙 깔려 있고 그런 곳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여기 어 여기 짜 아, 있잖아. 여기가 지금 저, 전체가 인면시장인거거든 여기 만두국집 남아있는데 있는가 볼까? <laughs> 우리 할머니의 어떤. 그 위치도 집? 기억하세요? 아니요. 근데 여기 중에 하나였겠지. 이때 할머니가 만두국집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했다. 난 재벌이야. 아, 진짜요? 네. 그럼 여기 3대째 운영하는 아, 만두집. 어, 교수님도 가업을 이어받으셨겠네요. 그럼. 미쳤다고 국사학과 가니? 아니 아니 가고 말지 어 그럼 저희는 뭐가 돼요 맞아요 그럼 저희는 기경영 선생님 제자가 되는 거지? <laughs> 아저 교수님 제자가 되거어요이 <laughs> 이 동네들이 보면은 북한 식당들이 꽤 있어요 가봐 내가 가요 지금 가보고 있는 거잖아 아 냉면집도 냉면집도 그렇고 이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면 약수동이거든요 네, 그쪽 네. 가면은 그 이북식 닭찜 네. 요리들이나 오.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 그왜 그러냐면 여기 월남민들이 아, 그만큼 많이 살았기 때문. 그래. 아, 음. 렇지만원남민 분들은 지역 지역마다 동네 사람들이 모여 살았는데그 당연하지 않을까? 그렇죠. 그 고대 사양살이를 하는데 고향 고향마다 이제 모여 살게 되는데 그래서 여기 동네 그 약수동 그쪽이 한경도 분들이 많어 그리고 이 동네는 평안도 분들이 많이 사셨거든 근데 평안도 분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충무로랑 을치로 인근에는 평양냉면집이 많아요. 음... 월남미래 음식으로 우리가 또 체험해보는, 어디 갔니? 예, 예, 예. 월남미래 음식을 또 체험해보는. <laughs> 네. 자, 이제 저희 할아버지는 인연시장을 정리를 하시고. 네. 인연시장에서 진짜 가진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 저희 할머니가 만두국 장사 한번 실패했죠? 그러 네. 저희 할머니가 그걸 하셨어. 사채를 하셨어. 아. 어, 우와. 그거는 사실... 돈 많은 사람만 할수 있는 아니야. 거 아니에요? 그게 오해예요. 이때는 용돈벌이로 사채를 많이 했어. 아 개를 조금 크게 하시는 거야. 아무튼 사채도 하셨지. 그다음에 우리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또인연 시장에서 약간 뭐 일용직으로 막 목공일을 하시다가 결국에는 그 돈을 모아서 이 동네에 와서 네. 2층 집을 사십니다. 이때 두채 샀을 때. 우와. 이때 우리 할아버지가 두채 샀어. 이 동네에서, 이 동네에서 두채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보셨네요. 이때, 이때 좀잘나가셨어요 자, 여기가 이제. 아, 근데 제가 하나 생각 못한 지금 네. 점심시간이어서. 네. 사람이 네. 너무 많으면은 한번 이거 보자. 지금 기다는데요 <laughs> <laughs> 그러면 그거 하고 올까? 장충... 그... 할아버지, 네 자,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저의 본적지입니다 진짜요? <laughs> 네 저희 할아버지, 가 이제 여기에 처음으로 월남 이후 정식으로 집을 사고 여기를 본적지로했지지금 저희는 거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 말고 우리... 우리 아빠 태어난데 네. 거기는 가봤어 거기서 책, 책에 나와있는 내가 올려놓은 책좀 읽어보자 그랬어 읽었어요? 어. 그래 거기에 네. 그 가족사진 있었는데 그치, 그치, 그치. 거기에 그치. 안겨있던 애기가 교수님인가요? 거기 안겨있었던 애기? 아주 옛날 사진에? 어그막 뭐... 가족사진 네. 단체 가족사진에? 네, 네, 네. 그게 1970년대일텐데 어떻게 내가 네, 70년대. <laughs> 도대체 아, 나를 몇살? 86년생이시잖아 <laughs> 나를 몇살일데아 <살을 웃음> 순간 재밌네 아니 좀 너무한 <laughs> 거아그 누가 봐도 흑백 사진 아니었어? <laughs> 그 흑백 사진이었잖아 아니 제가 흑백 사진 처음 봐서 아, 백세 명이 너무 무리수잖아 얘왜 <laughs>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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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모인거아니에 아, 이런 거볼 때마다 정말 내가 손이 타들어 간다고 뭐가요? 얼마지한 볼까? <laughs> 아... 여기 한 40평대라 고 그러셨거든 2, 2층짜리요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딱 요런, 요런 거였거든. 네. 2층에 방 있고, 탑이 14억. 속상하네요. 근데 뭐 지나간 거후회 해서 뭐합 거야? 근데 사실 저 14억이라고 해봐야 우리 아버지 형제들이 6명이기 때문에 아, M방 치면 얼마 되시던않 아, 그렇네. <laughs> 안 하시오 해도 되겠네요. 예. 안 하시오 해도 되겠네. 음. 교수님, 지금도 잘 나가시지 않요잘 나간가 몰다 맞아요. 대표님. 아, 이 씨냐? 2 3 7이니까 여기에서 아, 뭔가 되게 좀, 뭉클해지는 표정은. 빠바. 아니, 근 약간 나의 본적이잖아. 나의 본적. 어, 나오셨을까요? 빠바. 빠바. 과연, <laughs> 그, 집은 남아있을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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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 지금. 어, 아, 진짜요? 진짜로? <laughs> <laughs> 이거예요? 여기 지금 호텔 들어가 있는 이거? 여기 호텔 사우나. 네, 여기 여기입니다. 교수님의 시작. 나의 시작. 아저 눈물. 이 <laughs> 여기에서 1층은 목공소를 차리시고, 2층에 집을 만드시고 <laughs> 사시다가 그 목공소가 잘 돼요. 네. 배터리를 싸는 나무 통. 옛날에는 배터리를 네. 나무 통에 쌌거든 그거 만드는 군납 업체로 선정이 되셔가지고 돈을 많이 버시고 <laughs> 여기에만 두 채가 있었습니다. 이층. 한 채를 통으로 공장으로 쓰고 한 채는 집으로 사시다가. 아버지가 태어나니까 여기 너무 좁다. 조금 큰데로 가자라고 해서 옮기는 곳이 지금의 약수동입니다. 음. 그리고 그 약수동은 그때는 무허가 아, 판자촌이었어요. 아, 판자촌. 아 그래? 아, 진, 아 근데 여기, 여기 집두 채가 있으셨는데 약수동에서는 왜? 아 저희 할아버지는 뭐였지? 유명하신 짠돌이셨어요. 아, 아. <laughs> 근데 그그 거기 그렇게 소문데 무허가가 암암리에 응. 약간 매부에서도아 여기가 요어도... 눈감아주는 그런 거라고 글에 써져 있었는데? 아 좋아. 무허가판자촌을 국가에서 헐지 않아요 왜? 네. 거기에 있는 살아가는 사람들이 노동력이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살게 냅둬요 대신에 여기를 소유는 못하게 합니다 네. 점유만 할수 있게 해줘 음. 그런데 점유만 할수 있게 해주는 순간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매매를 안 했을까? 했겠죠 합니다 저희 히. 할아버지가 여기를 팔고 어, 더 넓은 네. 평수대에 무허가 주택을 두 채를 사주면있어니다 거기가 바로 실라 트텔 옆에 있는 약수동인데 우리가 거기로 아, 갈 거예요. 네. 하지만 밥을 네. 먹고 간다는 거. 아, 예. 자, 이 동네가 그 월남민 분들의 어떻게 보면은 여기 삶의 터전이자 그 월남민 분들의 타향살이 애환을 달래주는 식당가가 있던 곳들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함흥분들이 주로 이 동네에 사셨기 때문에, 함흥냉면집이 주로 모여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곳도, 함흥냉면집. 그, 오장공 그 함흥냉면이 여러가지가 있어요. 근데 원조 논란이 굉장히 좀 진한 데입니다. 어... 평양냉면집 같은 경우에는 원래가 평양냉면이라는 냉면이 있었고, 전통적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오리지널을 따질 필요가 없어. 네. 그냥 내가 여기 신스 얼마 붙이고 가면 돼. 그런데 함흥냉면은오리지널 논쟁이 있어요. 음. 왜 그러느냐? 나중에 만들어지는 음식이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된 신스 논쟁이 있는 겁니다. 어? 휴무래. 어? <laughs> 아, 원조집이 휴무야. 어... 근데 원조 논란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지. <laughs> 아, 왜냐면 우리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가 생각하시는 원조. 어, 건가? 우리 할아버지 원조 집은 흉. 네. 아. 어떤 이유로 그, 거, 그, 집이 원조라고 하신 거예요? 더 맛있었대요. 왜냐면 할아버지 입맛이 아, 아, 맞았더니 더 달거든. 아, 아, 아. <laughs> 어, 그럼 내 입맛에도 맞겠다. <laughs> 제가 알기로 우리 할아버지 단골집이 여기거든요. 아, 흥남집이요 네. 흑남두 개랑 비빔 하나랑 만두 하나. 만들. 네. 국의비 하나 만들어요이 있어요 뭐요? 대만 갔다 온성분입니까네 어떤 걸지 한번 맞춰보시래요 근데 나 살짝 기대해도 되면 까바라니인가? 혹시 까바라니에요? 까바라니야? 어떤 나 까바라니잖아? 나, 나 여기서 노래 부를게 진짜요? <laughs> 뭔데 뭐 까바라니야? 짜라라 짠아 감독인데 요런 어떤 그런 기본적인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나중에 우리가 평양냉면집을 갈 거잖아요 구성이 다릅니다 네. 평양냉면은 양념이 범벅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보면은 양 양념 가진 양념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평양냉면은 그렇지 않거든 요 약간 그게 좀 다르다는데요 아 나왔네요 네. 감사합니다 겨자를 살짝 이렇게 먹다가 중간에 냉육수를 달라고 그러는 그러면 여기에 냉육수를 같이 해서 먹습니다맛있나 광보 좋아하면 설탕 뿌려어어돼 저는... 아, 설탕 때려요? 설탕 빼세요? 한번 먹어으면 아, 넣어먹으라고그 정도로? 아니, 안한 있네. 입만 먹어 아니, 넣을... 한 입만 먹을 거야. <laughs> <아닐까? 웃음> <laughs> 그건 너무 거의 이안이었어 혹시 지금 <laughs> 다 <복화된다. 웃음> 내 <laughs> <근데> 목소리만 나가고. <남아. 웃음> 얘가 다찍힌 거야? 진짜 엄청 시켰어요, 심지어. 어떡해요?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 빠르게 설명해주세요 그래요. 핵심 만 핵심 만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원래, 사막냉면이는거은 <laughs> 없습니다. <웃음> 냉면 하면 그냥 사망냉면이었었던 거고, 메밀면에 찬 육수. 그게 돼지가 됐든, 소가 됐든, 꽝이 됐든, 혹은 동치미에도 먹었습니다. 동치미에 먹든, 다양한 찬 육수에 메밀로 먹는 게냉면이에요 근데 서울에 이 냉면집을 차릴 때 브랜딩을 하는 과정에서 그것이 곧 평양냉면이다 왜? 평양이 냉면이 으뜸이라는 얘기는 조선시대 사료에 늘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냉면집을 평양냉면집으로 브랜딩화를 한 겁니다 그러다가 1940년대가 됐을 때 한국에서 함흥냉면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 원래 함흥냉면이란 건 없어요 원래는 이런 가자미 식혜 가자미 식 이걸로 그냥 같이 써 사실 <laughs> 가자미 식혜도 가자미 식혜라는 게 있습니다 가자미를 깔고 조를 올리고 물을 올리고 해가지고 삭혀요 그러면 이 우리가 지금 먹었었던이회 비슷한 느낌의 가자미 회 식혜가 만들어져요 <laughs> 국수에 묻혀가지고 먹었었던 게 원래 한역에서 먹었던 회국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밀가루 자체가 많이 있지도 않거든요. 이게 만들기가 어렵잖아. 그러다 보니까 약식으로 만들기 시작했었던 게함흥 백면인데 밀가루가 많이 없으니까 면을 뽑아야 되는데 면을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이 만들어집니다. 그게 뭐냐면 1940년대가 되면은 함흥 지역에 공장들이 생겨. 고구마랑 감자 같은 걸 네, 다시 내릴니까 미치겠어. <laughs> 고구마나 감자를 이용해서 에탄올을 만드는 공장이 생깁니다. 원료 수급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에탄올로 원료를 만드는 거예요. 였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에 에탄올 만드는 공장이 만들어졌는데, 남는 전분들이 있잖아. 이걸 가지고 면발을 만드는 공장들도 만들어진 겁니다. 쫄깃쫄깃한. 그거를 섞어 본 거예요. 그랬더니, 어, 이런 냉면이 되네? 음. 맛있네? 음. 라고 해서 이걸 가지고 서울에서 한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팔기 시작했었던 게 여기 있는 한국 냉면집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원조 논쟁이 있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약식으로 먼저 해서 팔아? 이 정도로 요약하면 될까요? 아니에요. 처음부터 다시. <laughs> 가보자. 아. 와 여기 분위기 좋. 다 여기 여기야. 밤에 오면 분위기 잡나요? 앞에. 아 배불러서. 아, 그렇다면 커피도 못 먹어. 물배 잡자. 에스프레소 이번에 나 따라서 다 에스프레소 아, 하나씩. 어, 어, 왜? <laughs> 아, 아 죄송 죄송해요. 느낌 어 여기 에스프레소 잘할 것 같은데 그걸로 컨텐츠를 하나 가보자 에스프레소. 세다 어, 에스프레소 먹으러아 에스프레소로 에스프레소 세 예, 에스프레소 개. 정도 하는 거야 어, 나, 어, 나 아메리카노도 안 마시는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진짜. 자, 드세요. 들어봐, 딱 들어봐. 내가 먹는대로 먹어. 에 너무 뜨거울 것 같아요. 괜찮아. 어, 어쨌든 뜨거운데요? <laughs> 뭐야? 아 너무 뜨거워. 요 병원 데리고 가 주시나요? 음... 에이... 이게 진... 진짜 연한 커피야. 아 그래요? 진짜 연한 커피. 예. 음... 정말 연한 커피. 맛있다. 아, 한 어. 입에 마셔야 돼요? 어, 탁 털어 넣는 거야. 그냥 원샷. 어? 괜찮지? 달고나? 어, 맞지? 괜찮아. 어? 달고나? 어. 저 아메리카노도 안 마셔요. 원샷 딱. 근데 아메리카노보다 이게 나. 훨씬 나. 아 진짜? 어, 어. 먹어봐. <laughs> 아메리카노보다 낫지 않아? 달고나? <laughs> 뭔가 달고나 향이 나잖아. 어, 향딱 돌잖아. <laughs> 네. 맛이 달고나 하는 음. 게 아니라 향이. 아 뭐라. 한번 먹어봐. 먹었잖아요. <laughs> 누구봐도 절반 이상 남았잖아. <laughs> 네, 뭔 느낌으로 드시는지는 알것 같아요. 그지? 매력적이지. 아니, 근데 매력적이잖아. 아니, 근데 오히려 음, 아보다 음. 맛 자체는. 그치? 있는 인같아더 매력적이야. 더 매력적인데. 응. 거기 브레이크 타임 없어요? 있어. 3시부터 브레이크일 거야. 지금 몇시예요 2시 반이요. <laughs> 빨리 가야 됩니다. 아. <laughs> 자, 여기가 필동면옥. 음. 이 평양면계에도 크게 네개의 분파가 있어요. 네개나 있어요? 네개 분파가 있습니다. 크게. 일단 1번, 우리가 여기 온 데가 이제 필동이잖아. 여기가 원조는 일지면옥이라고. 거기서부터 출발해. 요또 하나가 장충동 평양면옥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가 뭐거든요? 우배옥 오, 들어봤어요 제일 유명한데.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아, 네. 이게 제육이에요? 이게 제육입니다. 어 진짜요? 우와, 신기하네. 제육이 왜 제육이냐? 아주 옛날서부터 제육이라 그러면 돼지고기 삶은 거야. 어. 어. 자, 이것이 필동 면허계. 하도코어할수 있다 아 어, 그래요? 약간 너무 네. 매니아틱합니다 자 보시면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네. 고기 종류가 네. 이 베이스가 소랑 돼지 그러다 보니까 약간 돼지향이 나요 음. 이거를 조금 목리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음. 근데 저는 굉장히 좋아요 이게 한 전통의 오리지널 냉면이에요 소전 그렇게 하지 마이거 맛있는 냉면이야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어오 어, 맛있, 어, 맛있지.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얘 먹을 줄 아네. 얘 봐라. 아니 응. 그 저번에 처음 평민보다 응? 응. 이게 도 맛있는데. 맛있어? 더 맛있는데요? 오, 아 여러분들 이면 먹어봐. 이게 메밀이야. 아까 전에 우리가 한 먹었잖아. 네. 한은 고구마 감자 전분이거든. 형이 앞접시 하나 주세요. 음, 맛있지. 진짜? 아까 4대 분파를 얘기하다 말았는데. 네. 네. <laughs> 마지막 한 곳이 을밀 대라는 거. 음. 그렇게 내고. 평양은 뭐 월남민이 만... 주로 먹고 이런 거 없어요? 그 얘기를 해드립니다. 평양냉면은 원래 1두 시대 때도 평양냉면집이라고안 쳐도 돼요. 검색을 할때 냉면집이라고 치잖아? 네. 그렇게평양냉면 그래서 이미 서울에는 평양냉면집이 여러 있었지 근데 그래? 그 중에 한 곳이 평양냉면을 브랜딩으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평양냉면집이라는 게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건데 내가 알기로 상처등록을 해가지고 한대 중에 제일 오래된 데는 우레옥 올래짜고 다시 왔다라는 뜻이야 그게 전쟁 때딴데 갔다가 전쟁 끝나고 다시 만들었다고 우레옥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말은 이미 전쟁 이전부터 이쪽저쪽 끊 근... 중심으로 평양냉면집이 만들어졌는데 해방 이후에 만들어진 곳들이 이 근처인 건 그건 아마도 여기 평안도 지역에 월남민들이 모여 있었을 것이고 여기에서 같이 음식을 먹으면서 월남민들이 어떤 애완 같은 것들을 나누는 곳이 아니었을까 추측하는 추천? 거죠, 추측. 그럼 이게 하드코라 이게 돼지향이 좀진한 돼지향이 진한 걸못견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원래 이거는 평양냉면은 소주한거지어요 근데 제가 지금 엉덩이 어... 하은 뭐... 몸에... 아니... 그렇지 왜, 않아 왜왜 그런 거야 나 진짜 내 느낌에 내 다이어트 할때 몸에 무리가 왔나 아 죄송한데 건강 생각하셔야죠 다음은 이거라고 할 거예요 지치이 약수동 가야 되지 않아요 가야 돼요두 가지 우리에겐 선택지가 있습니다 택시를 타고 그쪽까지 간다 걸어서 산으로 온다 택시 탄다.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살기 힘들지 않았겠니, 여기? 네. 언덕. 아, 근데 왜 여기로 오셨대요? 아까 말했잖아. 이거 싸게 두채살수 있어. <laughs> <laughs> 자, 일로. <이리로. 웃음> 아, 교수님 다리 진짜 열으세요 소녀시대 같아요. 여깁니다, 여깁니다. 깜짝 놀랐네. <laughs> 밑에서 보니까 도얄부시네 지금 저이 빨간 벽돌집이야. 아. 여기가 원래는 판자촌으로 시작했는데, 여기를 할아버지가, 이거는 아닐 거야. 이거 다시 재건축을 하신 것 같거든? 여기에 이 집이랑 이 옆집까지 사셨어. 오. 우리 할아버지가. 이게 맞다면, 이게 다 할아버지가 올리셨던. 진짜요? 어? 할아버지가 거, 목공, 그냥 건축하셨다 그랬잖아. 그래서 여기 다 집을 할아버지가 지으셨다 그랬어. 여기랑 이렇게 해가지고가 우리 집이었거든. 요렇게가 물론 내가 살진 않았지만. 왜기 <laughs> 하면 이건 이제 그 임진각이랑 판문점 네. 예고편격으로 말씀 좀 드리면 <laughs> 예. 할아버지가 한 번도 이상가족 관련해가지고 신청을 하신 적도 없었고, 북한 얘기를 하는 걸 진짜 싫어하셨대. 북한 관련된 이야기 하는 게 약간 금기시 됐었대, 집안에서도. 네. 근데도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아빠를 잡고, 야, 한 번만 휴전선. 아, 해, 돌아자 그게 돌아가신 이 2주 전에 말씀하셨대. 그래서 음. 2주 전에 휴전선을 보고, 네. 할아버지가 거기 사진 찍어달라고 그랬대. 음. 그 사진이 있어. 그렇게 사진 찍고, 2주 있다 돌아가셨대. 음. 마지막으로 자기 고향 땅 보고 싶었던 거야. 여기서 울어줘야자 하고 눈물 딱. 철. 아. 네, <laughs> <laughs> 여기가 이제, 네. 그, 장충동이잖아. 네. 할아버지의 주 취미가 그거셨대. 장충체육관에 레슬링 아 보러 가는 거. 음. 응. 레슬링 보러 가는 거랑, 저기 충무로. 거기로 내려가면 극장이 많았거든, 거기. 네. 그래서 극장에서 영화 보는 거. 음. 약간 이런 허세 떠는 거. 네. 이렇게 굉장히 좋아 <laughs> 할아버지가 허세가 좀 있으셨어. 네. 집에 LP판 모으고 네. 그렇게 잘 살지도 않았는데 네. LP판 모으고 TV 놓고 음 전화기 놓고 음 이런 걸 그렇게 좋아하셨대 왜? 교수님? 네. 어 그러니까 내가 그게 그게 우리 아빠한테 갑니다 아 아빠가 그걸 이어받아가지고 아빠도 LP 모으기 네. 이런 거 좋아하셨거든 내가 그걸 이어서 어 그럼 나는 CD 모으기, CD 모으기. <laughs> 저희 아버지가 이것도 아버지 어떻게 보면 우픈 네. 당대 시대상을 반영하는 겁니다 이게 뭐냐 아버지가 이 근처에 있는 고등학교를 다녔어요. 네. 여기 올라오는 거 얼마나 힘들었겠니? 너 맨날 왔다 갔다 할수너안 아 되잖아. 그래서 아버지가 주로 사용하던 방식이 있어요. 뭐예요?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트럭을 몰래 훔쳐 타는 거예요. 어. 뒤에. 아. 트럭이 있으면 트럭 뒤에 몰래 이렇게 딱 타고 가는 거예요. 네. 그는데그 트럭이 아빠네 집 앞에 서나안설거 아니야? 네. 그래서 가다가 아빠 근처다라고 하면 이렇게. 내려야 돼. 네. 내리다가 팔두 개, 허? 발이 두 개가 다 아작이 났서한한한 <laughs> <하>, 한 <laughs> 한 <번에요>? 번에 한 <laughs> 번에 다 부러져. <풀어져. 웃음> 팔, 다리 네 쪽이 동시에 부러지는 <laughs> <풀어지는> 대참사. <laughs> 어 진짜 키웠어. 오라 <laughs> 삼대3 어, 3대, 대가 진짜 붕어빵 붕록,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약간, 진짜, 사, 진짜, 3대가 시트콤 같아가지고. 지금 맹금 막 찍으셔도 그... 될것 같아요. 노구, 노주향. 영삼이. 영삼 영삼이. 자, 우리 이제 마무리 해야지. 예. 어떻게 오늘 하루, 월남민의 남한 정착기. 재밌었어요. 서울 정착기. 어때 내가 굳이 이 편을 하자고 했었던 거는 이 원란민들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원란민들의 어떤 그런 음식 뭐 이런 이야기도 해주고 싶었지만 가족의 역사를 이해하는 것만큼 중요한 역사 교육은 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오늘 만약에 이 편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본인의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에 대한 역사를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좋겠다. 이게 보면 늘 그래 가장 좋아하는 역사 인물이 누구예요? 막 이런 거막 물어보면은. 세조 네. 정조 그분들이 훌륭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먼저 나의 뿌리와 나와 가장 가까운 삶을 살았었던 존경할 만한 사람들을 먼저 역사 속에서 찾아보는 게 우선이지 않나 그런 면에서 이번 편이 참 뜻깊은 편이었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짝짝짝.